무사시는 무사하냐고요? 무슨 드립이지 이거는? 상대방은 조지아, 장바르, 이즈모, 무사시, 소유즈. 항모 없네. 이러면은 좀 할만한 거지. 대신 상대방 무사시를 조심해야 돼요. 왜냐면 서로 죽창이거든. 그리고 무사시 색깔이 좀 더 이쁘네. 도색이 방금 거보다. 약간 녹색? 녹색 계열? 뭔가 배엔 안 어울리는 도색. 잠수함 한 1, 다음 주에 나올걸요? 6월달에? 잠수함은 그래도 독일이 세지 않을까? 근데 만약에 잠수함도 독일이 똥이면은 씨펄 이건 진짜 독일 혐오 게임이지. <laughs> 자, 지금 보면은 1관통인데 딜이 1480분이 안 들어갔잖아요. 과관통 딜이 들어갔잖아요. 저게 뭘 것 같아요, 여러분들? 분명 1관통인데 과관통 딜이 들어갔어요. 뭘까요, 저거는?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, 여러분들. 뭘까, 저게? 힌트, 철갑 신관. 앞부분에 맞아서? 그럼 과관통이라고 떴겠지.
힌트는, 답은
指定の目標に火力を集中。突破するぞ。
포탑 맞고 포탑을 뚫고 나간 거예요. 뭔 얘기인지 알죠? 그러니까 포탑을 뚫고 신관이 포탑에 맞으면서 작동을 했는데 뚫고 나간 거야. 포탑 뭐 끄트머리 맞았나 보지. 그리고 그냥 뭐 갑판 안쪽이나 어디 뭐 플레이트에서 터진 거고. 고장 안 날 때도 있던데 포탑 뚫고 지나가도. 저도 이유는 모르겠어요. 봐, 지금도 1관통인데 1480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어딜 뚫고 들어갔는데 과관통 부위에서 터진 거예요, 저기. 무사시 이거 왜 앞으로 오지? 아씨, 전속력으로 바꾸는데 무사시 앞으로? 이 새끼 뭐지? 꺾는다. 씨, 우리 알래스카다. 와, 키타카제한테 오래 맞고 갔어.
指定目標に攻撃を集中しろ。各艦に優先攻撃目標の座標を転送する。
야, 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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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
指定目標に攻撃を集中しろ。指定の目標に火力を集中。突破するぞ。
아, 우리 씨. 와, 16,000들 뭔데? 키타카제가 포격 구축이었던 거야? 존나 싸제 끼고 있네, 거기서. 오, 좋아.
후진. 우리 순양함이 전진해가지고 키타카지만 몰아내주면 되겠는데 이제. 아씨 1도탄 씨. 뒤에 안 들어오죠. 상부구조 맞는 거 아니면 뒤에 안 들어올 거야. 키타카지는. 전진하고 있는 건가? 전진 박았다. 특신 안 찍은 것 같아요. 근데 딜 들어온 거 보니까 갑판에 맞았는데 딜 안 들어오잖아.
アップロード。攻撃を集中する。
특신 안 찍었어.
春菜、指定のターゲットに支援砲撃を頼む。
아씨 속도 줄였어? 어허. 선 넘어. 너. 아씨. 유구모고 간다. 조지로. 나이스 잡았고 저건. 나이스. 선회 좀 하자.
各艦に優先攻撃目標の座標を転送する。
아유 무사시 포탑선에 느린 거 봐. 무사시 대 무사시 맞다이 갑니다.
目標に攻撃を集中しろ。
옆구리 깠다 이거지.
나이스.
貫通を確認。
3번 포탑 쏘려고 지금 옆구리 튼 건데 실수죠 저거는. 물론 나도 정면에서 맞으면 뚫릴 수가 있는. 아 그래, 시타는 아니다.
各艦に優先攻撃目標の座標を転送する。
마무리다. 오씨, 한 발뿐이 안 맞았어.
敵艦の装甲を貫通。
1시타? 오야. 1번 포탑 터졌다. <laughs> 바로 수리했네 근데. 잠깐 후진.
全艦援護射撃を 求 む。
아, 근데 2번 포탑이 터진 거야 얘 지금? 우와, 만천딜 헤드온. 이 새끼 박을라나 봐, 박을라나 봐. 후진. 이 새끼 해보자고?
敵戦艦撃沈。
야, 아군 어디 갔냐? 왜 모가도로가 여기 있어? 아군 어디 가고 씨발 모가도로 같은 새끼가 쏘고 있냐고 이걸. <laughs> 씨발 나한테. 월에 사거리 8km지.
攻撃目標の座標を指定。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
여기다. 아, 씨팔 빠른 거 봐. 속도 씨. 안 맞아.
右舷から魚雷接近。我が軍の勝利は目前です。
설마. 아이 씨.
喫水戦火に被弾、急激に浸水しています。戦闘機発艦。
아, 이런 미친 걸 봤나 이거를.
対応完了しました。
아, 이렇게 뒤로 돈다 이 새끼. 아, 나 지금 고폭탄인데 근데. 어쩌냐 이거. 포탑 빨리 돌려, 포탑 빨리 돌려, 포탑 빨리 돌려. 어어어. 아! 야, 이 씨팔.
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
이 새끼 어뢰 한점 쐈잖아 지금. 너 뒤졌다. 뚝배기 돼. 뚝배기 새끼야. 아! 아씨, 보냈다 이 개새끼.
戦場に火災を確認。我が軍の勝利は目前です。撃沈。
포탑 돌려, 포탑 돌려. 왼쪽으로 빨리. 어뢰 쐈겠다 이거 이 새끼 이거. 좌현 전타.
対応完了しました。
<laughs> 빨리 씨발. 안돼. 쐈어 지금 이 방향. 이거 봐 씨발.
確認。
아, 한 대 맞는다 이거. 한 대 맞는다. 아,
撃墜戦火に被弾、急激に浸水しています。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
뒤져. 야, 미친 개빠른 거 봐 저거 진짜 씨. 아, 간다. 아니 리드를 그렇게 땡겼는데 더 땡겨야 돼 이게 배가? 그 거리에서? 짧은 3km 거리에서? 아, 게임은 이겼다 근데. <laughs> 아니 개빠르네. 내 생각보다 훨씬 빠르네 이거 배가. 모가도르. 이거 프랑스 거예요 이거? 아, 속도 봐 이거. 프랑스 국기 보이네 저거 위에. 아니 애들 쏘는 거 다 빗나가는 거 봐. 리드 안 되는 거 봐.
아, 근데 방금 리드만 제대로 됐으면 죽었거든요? 진짜로. 야, 북포는 제대로 맞추네, 그래도. 와. 그래도 무사시로 이 정도면은 캐리 인정? 밥값 다 했죠? 14만 딜 2kill. 우측에서 잘 지켰잖아, 그래도. 아, 근데 모가도를 개빠르구나, 저게 진짜로. 상상 이상인데요? 상대방 무사시랑 맞다이를 이겨낸 모습이다. 그러니까 항모가 없어서 무사시가 좀 편하게 할 수 있었죠. 와, 아무튼 무사시였고요. 빡세네. <laughs>